안녕하세요. 작가 김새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너무너무 사랑하는 루이스 헤이 여사님의 책 치유, You Can Heal Your Life 들고 왔습니다. 여기 보면 볼 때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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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하는 그렇게 만드는 책이고 전 세계 4천만 부가 팔린 정말 엄청난 베스트셀러인데 볼 때마다 참 이 책은 정말 좋은 책이다. 정말 많은 사람들을 스스로 서게끔 도와주는 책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게 되게 착하고 열심히 일하는데도 잔고가 안 쌓이고 돈이 잘 안 벌리는 사람이라면 이 부분을 공부하면 돈이 더 잘 벌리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가지고 와봤어요. 다른 사람의 행운에 같이 기뻐하라. 한번 적어보세요. 지금 막 다들 나 착하고 되게 일도 열심히 하는데 돈이 잘 안 모이는데 이거 내 얘기 아니야 라고 하신다면 맞습니다. 이건 바로 당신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적어보세요. 나는 다른 사람의 행운에 같이 기뻐합니다 라고. 나는 다른 사람의 행운을 같이 기뻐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행운을 같이 기뻐합니다. 그래서 되게 어떤 분들이 부자가 뭐 했어요? 라고 하면 막 이러면서 <laughs> 막 콧구멍으로 막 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질투, 시기. 근데 당신보다 부유한 사람을 질투하잖아요. 그러면 당신이 부자가 되는 시간이 길어져요. 이게 빨리 올 수도 있는데 길어져요. 그래서 여러분이 부자가 되고 싶지 않으면 이러면서 <laughs> 질투하시면 돼요. 네, 다른 사람이 돈을 뭘 어떻게 쓰건 간에 그 사람 돈 쓰는 방식을 비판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건 당신이 상관할 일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돈 벌어서 그 사람이 알아서 쓰는데 그거 내가 상관할 일이 아니잖아요. 제가 예전에 한번 좋아했던 어떤 유명한 분인데 그분이 엄청나게 많이 먹는데 돈을 쓰시는 거예요. 제가 그거 볼 때마다 막 이랬거든요. <laughs> 왜 이렇게 저렇게 많이 먹어? 제가 그때 다이어트 중이었고 또 돈도 없었고 아무튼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질투가 심했었던 거죠. 그 사람 뭐 돈 벌면 저렇게 많이 미련하게 많이 먹어? 막 이랬거든요. 근데 그때 저 되게 가난했어요. 근데 지금은 그냥 신경 쓰지 마요. 그 사람이 뭔가 한이 맺혔겠지, 먹을 거에. 어떤 사람 막 자동차를 계속 사. 그럼 제가 그거 볼 때마다 저 사람 왜 저렇게 비싼 차를 사? 막 이랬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나중에 커서 보니까 연비가 더 좋은 게 수입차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여러 가지 이유로 그 차를 탐으로 인해서 비즈니스가 더 잘 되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 하나도 모르니까 맨날 막 이러면서 왜 저래? 이렇게 질투해서 그때 저 되게 가난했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돈 쓰는 방식을 비판하지 마요. 당신이 상관할 일이 아니에요. 여기 지금 불법적인 곳에 게임 도박하는 사람은요. 그런 사람 얘기를 아예 궁금해하지 마세요. 아예 신경을 쓰지 마세요. 여러분이 집중해야 될 것은 내가 닮고 싶은 부자예요. 자수성가해서 정말 이렇게 공명정대하게 돈을 번 부자. 그 부자에 집중을 하고 불법 도박을 하고 뭘 나쁜 짓을 하고 이렇게 해서 돈 번 사람들 얘기는 아예 듣지도 말고 신경 쓰지도 말고, 내가 만약에 판사나 변호사나 이거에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이랑 그 일에 대해서 많이 알면 알수록 좋겠지만 우리는 지금 도화지란 말이에요. 하얀 도화지에 내 부에 대한 역사를 써야 되는데 불법 도박하는 사람 뭐 이런 것만 쓰면 내가 하는 일도 결국은 그런 거랑 약간 연관이 있게 된다니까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다른 사람 돈 쓰는 방식 비판하지 말고요. 내 상관할 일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어떻게 돈을 쓰건 말건 내가 상관할 일은 내가 버는 돈, 그 다음 내가 쓰는 돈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다른 사람한테 행운이 찾아올 수가 있어요. 행운이 찾아올 때 또 <laughs> 막 이렇게 꼭 코로 말하지 마시고 그냥 축복해주세요. 저 사람 저렇게 잘 됐네. 저 사람이 잘 됐어? 나한테도 당연히 그런 행운이 올 거야 라고. 나한테도 그만큼의 행운이 찾아올 거야. 저 사람 되게 내가 보기에 아닌데 잘 됐어. 그러면 저렇게 아닌 사람도 축복이 있네. 나는 그러면 더 잘 되겠네. 왜냐면 나는 당당하게 떳떳하게 멋지게 훌륭하게 감동적으로 일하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아니, 누가 뭐 했대 이렇게. <laughs> 이제 그건 하지 마요. 이게 에너지를 낭비하는 데 써요. 앞으로 막 차가 달리는데 뒤에서 누가 막 끌잖아요. 그럼 뒤에다가 차에다가 이거를 끈을 묶어놓고 달리는 거랑 똑같아. 내가 앞으로 달리는 데만 에너지를 써야 되는데 뒤에서 누가 자꾸 잡아 끌게 하지 말고 그거를 끊어내시라고요. 와, 저 사람 저렇게 돈을 써? 저렇게도 돈을 쓰네? 나한테 저 돈이 두어지면 나는 더 멋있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사람 저렇게 잘 됐어? 나한테도 그만큼의 행운이 오겠네. 좋은 일이야 라고. 네. 당신이 구두쇠인가요? 화장실을 청소하는 사람들 당신이 되게 뻣뻣하게 구나요? 회사 건물 수위나 아파트 경비원에게 인사도 하지 않고 그냥 지나치나요? 오래되어서 막 되게 오래된 채소나 빵 같은 거 그런 것만 사면서 돈을 너무 아끼나요? 중고 제품만 사고 음식점에서는 항상 메뉴판을 보고 제일 싼 음식만 주문하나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요. 수요와 공급에도 법칙이 있는데 수요가 먼저 따르고 그 다음은 공급. 돈은 필요할 때마다 생긴대요. 그래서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장례식이 되어서야만 돈이 들어온다는 거죠.
돈이 들어오면 내 부에 대한 의식이 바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아니고요. 먼저 내 부에 대한 의식이 바뀌면 돈의 흐름이 바뀐대요. 자, 이렇게 한번 적어봅시다. 나는 많은 돈을 가지고 있어. 나는 많은 돈을 가지고 있어. 이게 믿어지지 않으시는 분들은요, 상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상상하고 이게 당연하다고 느껴질 때 더 많은 돈이 인생에 등장합니다. 저는 제가 더 많은 돈을 가지게 된 때가 저희 아버님께서 아프셨을 때, 아버지가 아프셨는데 병원에 갔는데 병원비가 없으니까 이제 쫓겨나는 상황이 되었을 때, 그때 아버지가 아프실 때 병원에서 쫓겨나지 않으면 좋겠다. 수술비가 충분히 있고 입원비가 충분히 있고 쉬어도 될 만큼의 어떤 돈이 있기를 바란다라고 제가 정말 또렷하게 피눈물을 흘리면서 상상을 했거든요. 근데 그 뒤로 점점 점점 상황이 그렇게 변하게 되더라고요. 넓게 펼쳐진 바다를 바라보면서 해변에 서 있는 모습을 상상하는 거를 루이스 헤이 여사는 되게 좋아해요. 자, 이렇게 적어보세요. 바다가 나에게 풍요로움을 가져다 준다. 바다가 나에게 풍요로움을 가져다 준다. 바다의 풍요로움을 담기 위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하세요? 손에다가 종이컵으로, 유리잔으로, 보온컵으로, 물병으로, 양동이로 이 물을 계속 뜨시나요? 아니면 바다에 연결한 수도관을 가지고 그 물을 빨아들이시나요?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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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사람이 그 바닷물을 다 한 컵씩 퍼간다고 해도 모두가 가져갈 물은 충분합니다. 적어보세요. 모두가 가져갈 물은 충분합니다. 모두가 가져갈 부도 충분합니다. 모두가 가져갈 부도 충분합니다. 모두가 가져갈 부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들고 있는 그 컵에 있는 바닷물을 내가 훔칠 필요가 없어요. 왜? 충분하니까. 옆에 있는 거를 그걸 자꾸 막 가져가려고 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로 내가 담고 있는 그 바닷물을 훔칠 이유가 없어요. 훔친다면 그 사람은 굉장히 지혜롭지 못한 거죠. 그 누구도 바닷물이 마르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럼 그 바닷물을, 부라는 풍요의 바다에서 물을 가지고 오려면 이 용기를 더 큰 걸 준비할수록 좋잖아요. 아니면 수도관을 연결해도 좋고, 내가 종이컵만한 의식이 있다면 종이컵만큼 담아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욕조만큼 가지고 온다라면 욕조만큼 담을 수 있고, 빌딩만큼의 어떤 수도관을 채우고 싶다라고 하면 그만큼 또 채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용기가 내 의식이니까 더 큰 용기로 계속해서 교환할 수가 있대요. 이 훈련을 자꾸 하세요.
내가 1,000만 원 있으면 어떻게 쓰지? 저는 이렇게 훈련했었어요. 내가 1억 있으면 어떻게 쓰지? 내가 20억이 있으면 어떻게 쓰지? 계산해봤거든요. 근데 20억이 똔똔이 되더라고요. <laughs> 나 하루에도 20억 쓸 수 있는 여자였던 거예요. 그래서 20억 갖고 쓰면 똔똔이고 내가 사는 건 하나도 안 변하네? 그러면 30억을 벌어야지 내가 10억을 가질 수 있겠네? 20억이 똔똔이니까 막 이런 생각을 하니까 상상 속에서 10억도 써보고 20억이 되면 엄마 집, 엄마 차, 아빠 집, 아빠 차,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20억 다 쓰니까 30억, 40억을 벌면 어떨까? 40억을 벌면 어떨까? 상상한다고 누가 잡아가요? 공부 못하는 내가 난 서울대 한번 들어가 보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그렇게 그냥 꿈꾸면 안 돼요? 왜 꿈꾼다고 그렇게 욕을 해요? <laughs> 욕하지 마요. <laughs> 공부 못하는 것도 서러운데 왜 <laughs> 내가 서울대 들어간다고 꿈꾼다고 욕까지 먹어야 돼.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내가 지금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경제적으로 더 어떤 내 잠재력을 확 펼치지 못하고 있는데 내가 꿈은 꿀 수 있잖아. 꿈 좀 꾸면 어때요? 네. 바다가 나에게 풍요로움을 가져다 준다. 모두가 가져갈 물은 충분하다. 나는 다른 사람의 바닷물을 훔칠 필요가 없다. 나는 내 의식을 확장시키고 무한정으로 공급받는다. 무한정으로 공급받는다. 무한정으로 공급받는다. 그래서 이렇게 팔을 쫙 벌리고 쫙 팔을 벌리래요. 바람 들어와서 너무 좋다. 에어컨 틀어놨거든요, 지금. 약간 이 방이 더워서. 네, 팔을 벌리고 나는 마음을 열고 우주의 모든 풍요와 행운을 받아들인다. 너무 좋다, 이 말. <laughs> 나는 마음을 열고 <laughs> 우주의 모든 행운과 풍요를 받아들인다. 이게 우주라는 단어가 싫으시면 하늘이라고 바꾸셔도 돼요. 네, 나는 마음을 열고 하늘의 모든 행운과 풍요를 받아들인다. 나는 마음을 열고 모든 행운과 풍요를 받아들인다. 나는 마음을 열고 모든 운과 풍요를 받아들인다. 나는 마음을 열고 모든 운과 풍요를 받아들인다. 그래서 하늘을 보고 이렇게 오늘 하늘이 얼마나 맑던지 세상에 너무 예쁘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구름이 뭉게뭉게 피고 막 정말 딱 그 휴양지에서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이 이렇게 막 까르르 까르르 하면서 막 뛰어갈 때 그 배경으로 쫙 펼쳐지는 그런 푸른 하늘이었어요. 뭉게구름이 막 있는. 네, 그때 이렇게 딱 팔을 벌리고 나는 마음을 열고 모든 행운과 풍요를 받아들인다 라고 한 다음에 자기가 할 것 같은 그 수식어 있잖아요. 그게 막 쏟아지는 은총이 막 은혜가 막 쏟아지는 그런 날에 야호 해도 되고 끼악 해도 되고 아싸 호랑나비 해도 되고 여러분 원하시는 그 추임새 있잖아요. 내가 하는 그거를 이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싸, 최고, 만세, 짱, 뭐 감사합니다, 뭐 이런 것들. 그렇게. 그러면서 내가 계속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자연스럽게 내가 풍요로워지는 거에 대해서 마음이 열리면요. 정신적인 예금이 늘어난대요. 내 의식이 더 넓어지는 거죠. 내가 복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내 정신은행에 <laughs> 말이 되나? 정신은행에 정신적으로 이걸 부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릇을 넓혀놓잖아요. 그러면 이런 기회들이 쏟아졌을 때 요렇게도 잡고 저렇게도 잡고 요렇게도 잡고 저절로 다 받게 되는 거죠. <laughs> 아싸 할렐루야 막 나왔어. <laughs> 상상하니까 소름이 돋아요. 이게 소름이 돋다가도 나중에는 더 되게 덤덤해지는 상황이 되거든요. 우리가 여름에 수박 먹으면 맛있겠다, 수박 먹으면 맛있겠다 그래서 수박 생각만 해도 막 침이 쭉 흐를 때 수박이 이렇게 되게 많이 쌓여있으면 먹으면서 약간 덤덤한 마음 있잖아요. 행복하면서도 그런 상황이 돼요. 그때 꿈이 이렇게 이루어지더라고요. 집착을 또 내려놓는 시점에 저의 경우엔 그랬거든요. 자, 단지 돈을 더 많이 버는 걸로 충분하지 않다. 당신은 돈을 즐겨야 한다. 한번 적어보세요. 나는 돈을 즐긴다. 나는 돈을 즐긴다. 나는 돈을 즐긴다. 이거를 막 즐긴다고 생각했을 때, 안 돼요, 두려워, 무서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요, 네, 돈을 다루면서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대요. 자, 그게 만약에 내가 돈이 많이 벌린다면 이라고 생각했을 때 두려운 마음들이 있죠. 그 낡은 생각들이 뭔가요? 녹슨 밧줄, 쇠밧줄처럼, 쇠사슬처럼 여러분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그 낡은 생각이 뭐죠? 그거를요, 버려버리는 거예요. 분리수거함에 썩고 있는 음식물 쓰레기보다 더 무서운 게 바로 그 낡은 쇠사슬 같은 생각이거든요. 네. 돈은 심각한 주제가 될 이유가 없대요. 균형 잡힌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돈은 뭐죠? 돈은 뭘까요? 돈은? <laughs> 여러분, 돈은 뭘까요? 돈은요, 교환 수단이에요. 내가 엄마 아빠 이번에 생신 선물로 케이크 하나 해드리고 싶네, 꽃다발 하나 해드리고 싶네, 어디 여행 보내드리고 싶네. 그러면 뭐 송아지 끌고 <laughs> 집에 있는 돌반지 가져가서 바꿔가지고 그걸로 여행 보내드려요? 아니잖아요. 지금 돈이라는 교환 수단이 있단 말이에요. 그냥 교환 수단이에요. 그게 전부예요. 네, 그냥 교환 수단이에요. 그러니까 돈에 대한 관념을 다 흔들어 버리는 거죠.
사람들은 근데 돈에 대한 생각을 바꾸세요. 그러면 막 승질을 낸대요. <laughs> 여기 루이스 여사님의 세미나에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어서 온 사람들도 돈에 대한 생각을 바꾸세요라고 하면 막 불같이 화를 낸대요. 자기의 그 낡은 쇠사슬의 생각을 버리고 싶지 않다는 거지. 그러면 이 두 가지의 생각이 싸우잖아요. 나는 변하고 싶어 랑 아니야 나는 안 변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우리는 둘 중에서 나는 변하고 싶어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면 고정수입이라는 말을 버려버리면 좋대요. 나는 딱 이 돈으로만 살아가야지, 나는 딱 이 수입만으로 살아가야지 라는 거를 버려버린대요. 버려버리고 지금 오대산에서 선재길 걸으면서 물소리와 함께 들으시는 분이 계시는데 네, 명혜님처럼, 최명희님처럼 이 물처럼 내 안에 계속돼서 밤낮으로 수입이 들어온다 라고, 물 흐르는 것처럼 내 삶에 계속해서 부가 흘러 들어오고 있다. 나는 변하고 싶어. 나는 밤낮으로 돈이 들어오는 걸 보고 싶어. 내 잔고가 점점 차오르는 걸 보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한계를 긋지 말래요. 내 수입이 더 들어올 수도 있는데 나는 고정 수입만으로 살아야 돼 라고 일부러 한계를 긋지 말라는 거죠. 공급로는 셀 수 없이 많대요. 수많은 통로를 통해서 공급이 모든 곳에서 이루어집니다. 내 삶에 부가 흘러들어온다. <laughs> 돈이 나이아가라 폭포처럼 쏟아진다. <laughs> 네. 저는 수돗물 소리 듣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세수하려고 이렇게 물 딱 틀어놓으면 물 쭈르르 흐르면, 아, 이 물처럼 이렇게 끊임없이 계속해서 맑고 깨끗한 물이 지금 내가 손 닦을 수 있게, 내가 샤워할 수 있게 흐르는 것처럼 내 삶에서도 계속 이렇게 풍요로운, 정결한 돈이 계속해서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길을 걷다가 동전 하나라도 딱 발견을 하면 고맙습니다! <laughs> 이렇게 약간, 네, 기뻐하잖아요. 그러면 어머 얘 되게 찔끔 줬는데도 좋아하네? 그러면서 돈들이 막 야 쟤한테 가면은 막 되게 대접받아 이러면서 막 몰려든다는 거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전은 대단치 않은 금액이긴 하지만 이거는요, 내가 고정 수입 외에 또 뭔가 돈이 들어온다는 증거잖아요. 10원이라도 내가 예상하지 않았는데 10원이 생겼어. 헉, 어머 내가 길 가다가 새로운 공급원이 생겼어. 고맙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쵸? <laughs> 새로운 수입의 통로가 열렸어. 여러분이 10원이 들어오건 100원이 들어오건 1000원이 들어오건 10만 원이 들어오건 우와 새로운 통로가 열렸어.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확언하는 거예요.
이제 새로운 수입원을 통해서도 돈이 들어온다. 이제 새로운 수입원을 통해서도 돈이 들어온다. 이제 새로운 수입원을 통해서도 돈이 들어온다. 이제 새로운 수입원을 통해서도 돈이 들어오네. 어머, 돈이 또 들어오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모두가 가져갈 물은 충분하죠. 그 누구도 바닷물을 마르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 누구도 내 새로운 수입의 통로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부유해지려고 노력할 때 항상 얼만큼 얻냐면요. 내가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만큼 얻어요. 그래서 한 예를 든다면 100억짜리 사업체를 운영했던 사람이 만약에 돈을 다 날려서 빵원이 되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요. 적어도 50억까지 다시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리고 100억도 만들고 200억도 만들 수 있어요. 내가 100만 원씩 벌었어요. 근데 갑자기 잡을 잃었어. 그러면 80만 원, 90만 원짜리 잡이라도 바로 찾아낸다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내가 20만 원짜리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그러면 10만 원, 15만 원짜리 아르바이트를 찾아내고 결국은 25만 원, 30만 원짜리 아르바이트짜리 또 찾아낼 수가 있다고요. 네. 우리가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 만큼 얻게 돼요. 한번 적어보세요. 나는 받을 자격이 충분해. 나는 받을 자격이 충분해. 나는 받을 자격이 충분해. 수입을 늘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작가가 한 명 있었대요. 그 사람이 나는 돈을 잘 버는 작가야 라고 생각을 했대요. 근데 어느 날 커피숍에 가가지고 글을 쓰고 있는데 작가님이세요? 글 좀 써주세요 라고 했대요. 그래서 작은 종이를 갖고 오더니 칠면조 점심 특선 얼마라고 종이마다 써달라고 그랬대요. 그래서 그냥 그 사람이 이렇게 써줬대요. 그랬더니 작가님 지금 드시는 식사는요, 저희가 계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공짜로 해줬다는 거죠. 이거 되게 작은 일이잖아요. 되게 작은 일인데 이 사람의 운명이 변하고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증거래요. 이 사람이 다른 새로운 수입원을 받아들였다는 증거고 그걸로 인해서 더 많이 벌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증거라는 거죠. 자, 모든 곳에 부의 요소가 있다라고 한번 적어보세요. 모든 곳에 부의 요소가 있다. 그래서 뉴욕의 저명한 복음주의자인 아이크 목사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되게 가난하게 목회를 할 때 고급 음식점과 저택과 자동차와 비싼 옷을 볼 때마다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저거 내 거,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우와 되게 좋다, 저거 내 거, 이 음식 되게 맛있겠네, 이것도 내 거, 이것도 내 거, 저 자동차 좋다, 이것도 내 거 이랬대요. <laughs> 얼마나 되게 그냥 되게 기분 좋게 아무런 사심 없이 그냥 기쁜 거예요. 고급 저택을 봐도 기쁘고 은행을 봐도 기쁘고 고급품을 봐도 얼마나 공들여서 잘 만들었어요. 이것도 예쁘고 옷가게를 봐도 예쁘고 큰 요트를 보면 거기도 놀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이 아무리 손가락질해도 이거 공짜 이용권 줄게 아니면 너 가져 그러면 고마워 하고 받을 거 아니에요. 그것처럼 그걸 보면서 다 그냥 기뻐하는 거예요. 기뻐한 다음에 와, 이게 나에게도 허락될 부의 일부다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나에게도 허락될 부의 일부다. 내가 원한다면 언제든지 가질 수 있어 라고. 내가 원한다면 언제든지 가질 수 있어 라고. 옷을 잘 차려입은 사람을 보면요. 저 사람 경제적 여유가 있나 보다. 너도 나도 우리 모두 경제적인 여유를 누릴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바닷물이 되게 많았을 때 그 바닷물로 까르르 까르르 노는 사람을 보면 와, 저 바닷물 가지고 참 잘 노네. 나도 그렇게 놀 수 있어. 저 사람도 그렇게 놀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 모두 다 풍요롭게 바닷물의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렇게 의식을 확장하면 내가 종이컵을 가지고 물을 받는 거랑 큰 파이프를 갖고 와서 빌딩을 채울 그 물을 끌어당기는 거랑 다르잖아요. 그게 다르다는 거죠. 자, 우리는 남이 받을 복을 내가 이걸 뺏어오려고 하는 게 아니래요. 그게 아니고 나는 내 복을 원해요 라고. 나는 내 복을 원해요. 나는 내 복을 원해요 라고 하는 거죠. 나는 내 복을 원해요 라고. 그래서 이게 흐름이 되게 자연스럽대요. 재물은 있다가도 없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없으면 다시 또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내가 갖고 있는 게 다른 데를 통해서 갔다가 나한테 또 돌아올 수 있다고요. 내가 없을 때는 또 이렇게 쓰시면 돼요. 더 좋은 것이 올 때가 되었네. 더 좋은 것이 올 때가 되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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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집이 이제 남편하고 저랑 계속해서 열심히 했는데 한번 이 사회적인 어떤 정책이 변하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가지고 있던 한 200평 규모의 사무실을 닫아야 됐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저희가 되게 많이 힘들었거든요. 몇 년 전 일인데. 근데 그때 이렇게 생각했어요. 더 좋은 게 올 때가 됐어 라고. 근데 정말 몇 년이 되지 않아서 다 회복하고 그 이상의 것을 저희가 받았거든요. 여러분도 남편이나 아니면 내가 비즈니스가 잘 안 되거나 어떤 뭐가 변해서 되게 뭔가 슬로우해졌을 때 더 좋은 것이 올 때가 되었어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때 저랑 남편이랑 수입이 굉장히 줄고 또 투자했던 것이 잘 안 되었을 때 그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지출 리스트를 싹 다 체크를 해서 불필요한 지출을 다 없애버렸거든요. 근데 그때 느꼈어요. 아, 우리가 이렇게 불필요한 지출이 많았었잖아 라고. 이렇게까지 많은지 몰랐어요. 불필요한 지출이. 그래서 그때 싹 다 없앴거든요. 불필요한 걸. 그러니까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더 높이 날아갈 수 있겠더라고요. 네, 더 좋은 것이 올 때가 되었어. 감사합니다. 내가 더 높이 날아가라고 불필요한 것을 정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그때 감사 기도를 했었는데 정말 그대로 됐어요. 네, 되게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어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칭찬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막 영화배우의 길에 접어든 사람들이, 이 사람들 되게 스타가 되고 싶어하는 칭찬을 받으면 <gasps> 막 또 콧구멍으로 말해. 이러면서 아니요, 아니요 하지 마. 칭찬은요, 풍요로움이 주는 선물이에요. 누가 뭐뭐 해요, 너무너무 이러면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laughs> 고맙습니다 하고 그냥 칭찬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셔야 돼요. 칭찬을 받아들이는 법을. 어렸을 때 엄마는 이렇게 미소를 지으면서 칭찬을 받았을 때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는 걸 알려주셨대요. 이때의 가르침이 크나큰 자산이 되는 거죠. 칭찬을 받았을 때 상대방이 내 얼굴로 선물을 받는 기분이 들 정도로 같이 칭찬을 해주면 된대요. 좋은 기운을 계속 흐르도록. 우리 여자들은 되게 잘하잖아요. 어머, 너무, 너무 예뻐. 그러면 어머, 너도 예뻐. 그러면 지나간 남편 뭐야? 막 이러잖아요. <laughs> 근데 그럼 좀 어때? 그 사람 뭐야 하면 어때? 그냥 우리끼리 계속 칭찬과 좋은 기운이 좀 흐르면 안 되나? 오늘 기사를 봤는데 나이 드신 분들이 자기가 스스로 젊다고 생각하시는 나이 드신 분들 있잖아요. 노인분들. 그런 분들이 실제로 신체 나이, 그러니까 뇌 나이가 훨씬 젊었대요. 우리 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뇌 나이도 젊어지고 신체 나이도 젊어지고 말할 때마다 우리가 축복과 평화와 감사와 사랑의 말을 좀 하면 안 돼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다고 굳이 우리가 안 할 필요는 없잖아. 그쵸? 좋은 기운이 계속 흐르도록 주변 사람들을 격려하고 나 자신도 사랑하고 격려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한번 적어봅시다. 하루를 시작할 때 풍요로움에 기뻐하세요. 내가 살아있네. 감사합니다. 내가 손발을 움직일 수 있네. 세수를 할 수 있네. 소변이 나오네. 대변이 나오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일할 수 있습니다. 일할 직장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족이 있습니다. 가족들에게 밥을 차려줄 수 있는 힘이 나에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가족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내가 내 미래를 좋게 예언함으로써 좋은 미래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내가 변화하는 과정을 한번 즐겨보세요. 나는 내가 변화하는 과정을 즐깁니다. 나는 내가 변화하는 과정을 즐깁니다. 모든 일이 잘 되고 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에다가 이렇게 하트를 그려놓고 칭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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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s, good 이렇게 써놨어. 너무 웃겨. <laughs> 거기다 I love you 이렇게 써놨어. 너무 웃겨. 근데 이런 거 좀 해보세요. 하트 좀 많이 그리고. <laughs> 네. 모든 일이 잘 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합니다. 우리 좋은 생각, 좋은 말, 좋은 행동으로 또 멋지게 하루하루 감동적으로 살아갑시다. 리치서클 아카데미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응원해요. 안녕.